가게가 뭐 이렇게 썰렁해요?
괜찮아. 난 진짜 배기들만 상대하니까.
예, 예. 진짜 백이 들어갑니다. 만족하죠?
자신감이 넘치는 거 보니까 와인 공부 꽤나 열심히 하고 한 모양이야.
어, 그럼요. 오늘의 추천 와인은 뭘까요?
음, 좋은데. 그럼 어디 오랜만에 와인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해볼까?
아, 나 이런 긴장되는데.
내가 또 국내산 와인은 영천 와인밖에 마시지 않는 거 알지?
어, 그럼요.
자, 그럼 시작은 화이트 와인으로 간다.
일단 색은 레몬색이네요. 상당히 맑고. 음, 청포도향. 오, 향 되게 좋은데요?
음, 그게 힌트지.
이 fresh한 과일 향이 힌트다. 일단 맛부터 보고 말씀드릴게요.
음.
음, 당도가 있어요. 그리고 특유의 싱그러운 향기가 나네요. 약간 파인애플, 망고, 약간 이런 열대과일 향기가 나요. 아! 대향. 대향이죠.
오, 제법인데.
아, 저도 요즘 영천 와인에 꽂혔거든요.
음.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옷 이쪽에다 벗어두시고 이쪽으로 앉으시죠. 어떻게 술은 어떤 걸로 드시겠어요?
어, 사실 제가 와인을 잘 몰라서 입문해볼까 해서 왔거든요.
그럼 진짜 잘 오셨어요. 저도 여기서 입문했거든요.
뭐 누구나 와린이 시절은 있게 마련이죠. 근데 마침 잘 오셨습니다. 저희가 방금 전 오픈한 아주 신선한 와인이 있거든요. 맛 한번 보시겠어요?
네. 제가 이건 배우고 왔거든요. 따를 때 잔 들면 안 된다고.
음, 맞습니다. 정말 제대로 배우셨네요.
근데 마실 땐 어딜 잡고 먹어요?
여기를 잡고 마셔요. 어, 와인은 온도에 굉장히 민감해서 사람의 체온에 의해서도 맛이 쉽게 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가 아니라 여기 스템을 잡고 마십니다.
잠깐. 그 전에 먼저 tasting은 어떻게 하는지부터 알고 가야지. 와인을 마실 때는 먼저 이렇게 눈, 코, 입 이렇게 와인의 색과 향, 맛을 순서대로 즐기시는 게 좋습니다. 먼저 와인잔에 따른 와인의 색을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스템을 잡고 와인을 흔들어 주시면서 와인에서 나는 고유의 향을 느끼시고 그 후에 맛을 볼 때야 비로소 와인을 제대로 즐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음, 근데 와인 맛은 어떻게 표현해요? 와린이 아닌 척 할 수 있는 방법 없어요?
음, 좀 와린이를 벗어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용어 표현도 중요하겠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서 한번 산미를 예로 들어볼까요? 이 와인에 뭐 어느 정도의 좀 신맛이 느껴진다라던가 혹은 와인을 마셨을 때 뭐 질감, 무게가 어떻다 이런 표현 정도만 할 줄 알아도 어, 저 사람 와인 좀 마셔본 사람인가? 할 수가 있겠죠.
전체적으로 와인의 산도, 당도, 그리고 알코올, 탄닌 이런 다양한 요소들이 조화를 이룰 때 균형 잡힌 와인이라고 해요.
와, 오늘 진짜 많이 배워가네요.
하지만 이 와인을 조금 더 제대로 즐기기 위해선 우리 와인메이커와의 만남이 꼭 필요합니다. 바로 만나보시죠.
네, 저희 대향 와이너리는 경북 영천에서 직접 재배한 포도로 와인을 만들고 있고요. 저희는 좋은 재료가 좋은 와인을 만든다는 생각으로 와인을 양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레드 와인 같은 경우에는 오크 숙성을 하고 있고, 화이트 와인 같은 경우에는 저온 숙성을 통해서 네, 향 좋은 와인 만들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와인메이커세요?
대형 와인 사장님?
그렇습니다.
저희는 이천이십이 년 한국 와인 대상 실버상 수상하였고요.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한국 와인 전통주 베스트 트로피 골드상 수상하였습니다. 풍부한 향이 특징이라서 네, 사 점 이상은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바디감은 약한 편이에요. 그래서 일 점 정도? 산도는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당도는 두 개 정도, 탄닌은 그냥 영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라서.
설명을 듣고 먹으니까 확실히 맛이 다르게 느껴지네요.
역시 알면 알수록 더 즐길 수 있는 게 바로 이 와인이란 녀석이죠.
그렇죠. 여름에 그냥 시원하게 먹어도 괜찮겠는데요?
특히나 여름 같은 때는 뭐 아이스 버킷에 넣는다던가 냉장고에 넣는다던가 조금 더 전문적으로 들어간다면 레드 와인이냐 화이트 와인이냐 샴페인이냐에 따라서 적정한 보관 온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 대향 화이트 와인의 매력은 여기서 끝이 아니죠.
와인이나 한국 와인에 뭐 갓 입문하신 분들, 이 와인이 조금 가볍게 마시기 좋은 스타일이기 때문에 조금 웬만하면 그냥 부담 없이 다 잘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도가 높고 산도가 있다 보니까 연인이나 친구분들 파티하실 때 그렇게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아 이거 셋이 먹으니까 금방인데요?
음, 어떻게 one bottle 하나 더 드릴까요?
레드로요?
음.
<laughs>
그럼 이제 레드로 가볼까?